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아버지, 깊어진 가을만큼 차가워진 바람, 공기의 냄새까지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손길과 섬세하신 계획을 찬양합니다. 옷깃을 여미게 되는 쌀쌀해진 이 저녁, 여전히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며 온전히 예배의 자리를 지키게 하시고 우리 마음이 주님을 향하도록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부름을 받은 우리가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가 거룩한 산 제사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입술로는 주님을 찬양하지만 삶 가운데 말씀 따라 살지 못한 죄를 이 시간 고백합니다. 교만과 불순종, 나태함으로 더 사랑하지 못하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회복시키시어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생명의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옵소서. 말씀대로 말씀의 질서 안에서 살아갈 때 그게 가장 자유로운 삶이고 가장 은혜로운 삶임을 기억하며 멈추지 않고 그 길을 가게 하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사랑하며 용서하고 섬김의 삶을 사는 복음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복음으로 모이고 사역으로 흩어지는 부활의 공동체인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해피투게더 전도축제를 통해서 뿌려진 복음의 씨앗들이 잘 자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예배하며 기뻐하는 축복의 장소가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서로 사랑하며 하나 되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사랑하는 두 분 목사님께 영혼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의 권세와 영적 분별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 가정 안에도 주님의 평안과 사랑으로 보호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지체들을 붙들어 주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지치고 힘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세우신 새로운 직분자를 위해 모든 성도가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님께 아름답게 쓰임받는 사명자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수능을 앞둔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두려움 대신 평안을 주시고 그들의 노력 위에 지혜와 집중력을 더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열악한 환경과 낯선 문화 속에서도 복음의 씨앗을 뿌리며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는 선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옵소서. 선교지마다 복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그 땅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게 하시고 현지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습니다. 열왕기상 16장 29절부터 34절 예언자 선지자의 등장과 오므리 왕조 두 번째 바알 전도자 이세벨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선포하실 김필환 목사님께 하늘의 권세와 성령의 능력을 덧입히사 선포되는 그 말씀이 생명되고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듣는 우리는 말씀 앞에 바로 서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으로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왕 되심을 고백합니다. 왕 되신 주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배의 처음과 나중을 주님께 맡기오며 우리의 구원이시며 유일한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